차가 지나가니까 알아서 차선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추월 가속을 할까요? 네, 가볍게 흔들어 볼까요? 네, 기어 레버를 통해서 한번 차선 변경을 해보죠. 네, 잘 됩니다. 네, 이제 가겠습니다. 약간의 커브가 있으니까 약간 머뭇거리면서 차선 변경을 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서 방향 지시등을 자동으로 해제시키고 이제 2차선으로 복귀한 모습입니다. 100m 후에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사용할 수 없다라고 안내 메시지가 나오죠. 지원하지 않는 터널이라고 나옵니다. 터널을 진입할 때 어떻게 변경될까요? 네, 이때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실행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오토파일럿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까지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제대로 실행되려면은 맵 데이터가 충분히 활용이 되어야 되고 또 차량과 그 온라인 네트워크가 서로 통해야 제대로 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그 과도기적인 단계라고 네. 터널을 지나고 나서야 곧바로 일반 오토파일럿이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빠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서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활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알아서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면서 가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것 같네요.
네, 이런 한국의 도심 환경을 오토파일럿이 어떻게 이해할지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지금은 4.5km 정도 남은 상태라 차가 지금 무리하게 차선 변경하려고 하는 시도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한번 시도를 해보죠. 지금 옆차의 통행이 지나간 뒤로 지금 잘 통행이 원활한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지금 갑니다. 지금 차가 알아서 가려고 하는데, 지금 트럭이 양보를 안 하네요. 양보를 안 하니까 차가 안 갑니다. 차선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좀 아쉽네요. 근데 제가 아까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차선 변경을 승인을 내리고 스티어링을 잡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때 차량이 알아서 차선 변경을 하려고 했지만 제 오른쪽에 있던 트럭이 너무 차선 변경이 느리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속을 해버리죠. 그것 때문에 센서가 차량의 흐름을 감지해버리니까 차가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해도 못하는 현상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도 뭐 다른 차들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뭐 국내 업체들이나 아니면 테슬라와 경쟁하는 업체들도 이런 서행 구간에서 자동 차선 변경을 할 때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 데이터가 필요할 것 같고, 국내 주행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수입차 업체들이나 아니면 국내 업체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런 부분을 모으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 인터체인지를 이용해야 곧바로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요. 네, 지금은 자, 알아서 이제 출구 쪽으로 향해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장점과 단점을 나누자면, 장점은 정말 편리하게 알아서 차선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다만 아직까지는 정체 구간일 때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쓰면은 여러 가지 돌발 변수가 있다. 그 점만 참고하시면 여러분께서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활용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도 언젠가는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워질 거고요. 국내에 있는 HD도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과 경쟁을 하면서 완벽한 자율주행 시스템으로 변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렇게 제 얼굴을 보여주는 시승기를 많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직까지는 통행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스티어링에 손을 놔도 금방 정상적으로 변경에 성공했습니다.